한파쟁 아니야, 이거. 고.
안 파지 아니야? 아, 서브.
응.
안 하고. 원리, 원리, 원리. 예, 뒤에 커스야, 커스.
머리 한 눈뻥.
아, 눈뻥.
어.
예, 커스야, 커스.
눈뻥이에요.
마리아님 찍는
코코 빠져. 커스라니까. 녹봉이 없잖아.
오, 풀렸어.
공준비 앞에 하나, 둘, 셋, 토마 공쳐.
워리어 쪽. 워리어 쪽.
검기.
코코 빠지고.
나 힐, 나 힐.
뭐야. 서린.
서리, 멜리.
막아요.
서리.
나 힐 없어?
카건 형이 빠지고. 내가 전화했어.
한방. 서리.
선두에 노사.
노사.
노사 한 대.
나 힐, 나 힐.
또 눈뻥.
서리 패라.
눈뻥.
나와요.
아, 나
갑순이 스탠 타고 나와요.
싸.
갑순이 스탠
쇼크.
하,
타고.
아이고.
아.
막아.
소환조, 소환조.
카건 형님, 일로 와.
워리어 막아요, 워리어.
학원님이,
고.
예,
아.
나 큐,
통화한다.
내가,
선두로 가.
내가.
성 뺐어.
노사.
와, 막아. 앞에 와.
아유, 힐 겹쳤다.
노사.
갑돌님 힐 들어가요.
나 큐,
앞에 토마, 앞에 토마.
갈릭 한 대.
큐,
검기.
갈릭 한 대. 죽였잖아.
큐,
노사, 노사 멜리, 노사 멜리.
가.
내 힐, 힐,
납세
남서
앞에.
한 대.
패러. 서브 넣었어.
앞에 선두.
워리.
학원님이,
워리어, 워리어 패러.
노사.
노사.
앞에 토마, 앞에 토마.
큐,
검기, 납세자이죠, 검기.
내가 해, 내가 해.
검기.
노사 한 대.
막검기 철.
큐,
아.
눈뻥 간다.
서리.
여기, 건기 안 돼, 건기 안 돼, 여기.
예, 워리어 패러.
눈뻥 갔을 고, 해.
나 큐,
그냥 선두로 가.
가요, 가.
해.
앞에 토마 그냥 점사해요.
레디진
관계 안 되면 그냥.
레디
한 대.
큐,
한 방.
레디진 한 대.
나한테 다 왔어.
내가 쳐, 내가 쳐.
나 큐,
죽였잖아.
가.
어, 가.
앵란이, 앵란이, 앵란이 멜레.
내가 힐,
아, 앞에서 깝치지
앵란 치는 중.
내가 힐,
갈릭, 갈릭 상한다, 뒤에.
마, 제발. 노사.
조심.
앞에 선두 쳐요,
워리.
서브 넣었어.
제발.
갑자기,
서린.
서린. 앵란
야차,
내 쪽.
서브 넣었어.
앵란이
한 방.
앞에 토마, 앞에 토마, 앞에
한 대.
내 힐,
토마, 토마.
다시 워리어 쳐요, 워리어.
검기.
추석.
앵란.
앵란이, 멜라, 멜리.
앞에 선두. 추석 쳐요, 추석.
노사. 추석 치는 중.
얘네 뻥.
나 힐,
갑돌이 빠지지 마. 힘들어.
추석 한 방.
앞에 토마, 앞에 토마.
검기, 서린 쪽 검기.
검기 준비.
엉겨쳐요.
검기.
쳐요, 그냥 서린 검기 한 대.
갑자기 힐, 나 큐,
내일. 서브 넣었어, 서브 넣었어.
죽지 마요, 제발 좀. 서린 한 대.
워리어, 워리어.
서린 또 커졌잖아.
저희 커트, 저희 커트, 저거
서린 한 대.
나
야, 저,
힐,
퍼졌어.
공준비 앞에 들어가. 하나, 둘, 셋, 토마 엉쳐요.
납세. 검기, 앵라인 쪽.
검기. 노사.
노사, 노사 멜리.
한
야차 힐,
노사 한 대.
야, 저, 뭐, 내가 전해할게.
방.
죽였잖아. 빨리 가요.
납세.
나 굳었어, 나
납세.
내 힐,
값이 굳었어, 나, 예. 가, 가, 계속 가, 계속 가. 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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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
납세 한 대.
빠져, 빠져, 맑아.
워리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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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맑아, 맑아.
워리어 또 커졌잖아. 아이씨.
이러면 그런 거야?
한 명은 포기해야 될 거 아니야.
들어온 돈.
아니요, 두 판이 더 왔어.
아, 그래요? 나 뒤는 못 봤어.
어, 한 칸은 포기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누가 시비 걸었는데?
이렇게 궁시렁거려.
혼자 중얼거리지 마.
<laughs> 궁시렁,
이렇게 재미없게.
어?
궁시렁.
누구랑, 누구한테 얘기해봐. 내가 욕해줄게, 그냥.
궁시렁, 궁시렁.
누구야?
어우, 이거 바로 가.
어, 알았어.
애성, 애성, 애성 패러?
아, 이 바보들, 씨.
할배.
빠지고,
할배 쳐요, 할배.
인사 일로와, 넘어와, 넘어와.
아니, 눈뽕까지 뺐네.
나 찍었다, 나 찍어.
눈뽕.
아니, 안 찍었어.
빠져, 빠져.
막았잖아. 갑순이 시스템 타요.
코코볼 힐 들어.
갑순이 시스템 타고. 할매.
나 금강, 나 금강.
여기 할매 쳐요. 할매, 제발.
나도, 나도 건강.
그쪽 언덕 쪽에.
아야.
말이야, 땡겨야 돼.
나도 건강.
바로 하늘 해보자.
자리 잡아.
1번. 하늘 해봐.
1번 봐요. 1번.
나 금강이야.
금강이야, 금강.
그쪽 공준비 앞쪽에 하나, 둘, 셋, 토마 멈춰!
돌아.
저희 커스.
루비 검기.
검기.
바로 하늘 내려봐.
나 힐.
1번. 페로, 멜리까지.
커스야, 우리. 우리 커스.
풀려줘.
치는 중.
서브 넣었어.
한 대.
건강.
왼쪽 봐. 공준비 안쪽에, 왼쪽에, 마리아 쪽에.
건강.
하나, 둘, 셋, 토마 멈춰!
나 힐.
검기.
뭐야, 뺐어.
서브.
네, 통화한다.
너무 난잡해, 지금. 어디야?
내일 할게.
어디로 가야 돼? 마리아님 진짜.
나 모아야 돼. 왜, 마리아만 찍고 있어, 지금.
애송이 막고 있어. 나 막고 있어. 죽었나?
아, 이거 안 돼.
마리아 피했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어.
나 금강.
앞에 서브 넣었어.
새침, 새침. 통화 뺐어, 통화
새침.
내가,
뺐어.
그렇지.
큐에, 누나.
출렁
하늘내림 치고 있어. 나 하늘내림.
공주비, 이거. 하나, 들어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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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마리아 줘. 하나, 둘, 셋, 토모 멈춰.
폭 먹어. 거기.
그렇죠? 나 캐시.
루비, 루비.
루디.
루비, 루비.
루비 쳐, 루비 쳐. 아야, 아야.
루비 한 대.
아야.
죽였잖아.
아야, 아야, 풀려줘, 아야, 풀려줘. 전화, 전화.
아야 한 방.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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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아야 한 방.
아야, 한 대.
술롱 보이지, 술롱. 오른쪽.
새침.
통화 뺐어, 통화 뺐어, 통화 뺐어.
나 힐. 술롱 와, 술롱 쳐, 그냥.
좀
내 힐.
술롱 쳐, 그냥. 멜리.
큐.
서브, 제발. 슬롱 치고 있어.
풀려줘.
빠지고 다시 통화만 해, 그럼.
일단,
애송.
네, 나 타! 갑순이 타! 바로 타!
갑자기
내 힐.
토모! 술롱 쳐!
슬롱, 슬롱 한 대.
불러.
출렁 치는 중.
와, 딸피. 와.
새침, 멜리.
할배.
할배, 할배.
서브 넣었어요. 가.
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가, 가, 가.
있어요.
아야, 한 대.
마, 할배, 할배, 멜리.
애송, 애송.
애송.
예, 통화한다.
큐.
가운데 쪽.
공주비 안쪽에 막고기 하나, 둘, 셋, 토모 멈춰. 아이고, 내가, 좆됐다.
할배.
아, 좆됐다.
뭐야?
내가 캐시려. 죄송. 캐시였어.
저 타세요.
법사 타요. 막아보자.
앞에.
천천히.
아인굿은 뭐야?
나 힐.
잠깐만.
서브 넣었어. 1 들어.
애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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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송,
나 큐.
통호 빠졌어.
애송 한 대.
너무 급하게 하면 안 돼.
할매, 할매 보이지? 1번. 예, 통호 빠졌어.
할매.
할매가, 할매가.
할매 치고 있잖아.
치는 중.
나 힐.
할매 한 대. 할매 한 대. 금강?
나 쇼크.
금강. 나 굳었어,
금강 미쳤네.
야자, 나 쇼크.
나 굳었어.
나 쇼크.
빼줘야 돼.
내 일할게.
지금
저리 빼줘요. 나 찍었다. 나 찍었어, 갑순이.
나 힐.
할매, 할배, 할배. 할배 쳐요, 할배.
나 큐.
할배 치는 중.
할배 디스 없잖아.
공주비 줄게. 하나, 둘, 셋, 통호 멈춰요.
할배 한 대.
검기.
야, 이거 검기 아니야. 손 들어가. 어.
가, 가, 선두가. 술롱 오른쪽.
손 들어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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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요, 아야.
빠지고, 예, 통화탐, 서브.
새침, 새침.
새침.
선두가. 바로, 할매 봐.
한 방.
1번, 1번.
큐.
1번 고.
1번, 1번.
1번
할매 봐.
내가 힐.
치고 있어. 1번 쳐요.
할매 치는 중.
1번 한 대.
한 방.
공주비.
나 쇼크. 나 쇼크.
하나, 둘, 셋,
어, 할 거야.
나 쇼크.
루비, 루비.
통호 멈춰.
루비 한 대. 죽였잖아. 다
검기.
법판 할 거야.
죽였어. 애송, 애송.
애송.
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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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매.
내도.
술롱, 페러.
출렁.
금강 빠지고, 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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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매,
깜이야.
할매, 할매 고.
할매. 예, 통화탐이야. 예, 서브 넣었어.
아니, 못해. 투명 못해.
나 큐.
할매
할매 한 대.
나 힐.
봐, 할매, 할매, 할매 바로 봐.
나 힐.
할매, 1, D, 갑순이 타. 멜리.
했어. 한 대.
나 힐.
보내고.
공주비 하나, 둘, 셋, 토모, 그,
할배, 할배.
나 힐.
점사해, 점사, 점사해.
나 힐.
검기.
아야, 아야. 아야 쳐요.
눈뽕 갈게.
아야 치면서.
큐.
눈뽕 고. 눈뽕 했을 고.
가, 사제. 술롱, 술롱, 술롱.
새침.
1번, 1번, 술롱.
술롱 고.
찍었어.
한 대.
오른쪽 향할 거야. 풀쳐줘. 공주비 하나, 둘, 셋, 토모 멈춰.
죽여, 죽여. 새침, 새침.
검기.
나 힐.
멈춰. 술롱 올 거야. 술롱 온다.
어.
1번, 1번, 슈페.
오른쪽, 오른쪽.
치는 중.
멜리까지 풀려줘.
한 방.
할배, 할배 쳐요. 아니, 못 치면 할배도 쳐.
큐. 힐해줘, 힐해줘.
나 이렇게, 다시.
야, 눈뽕 칠게.
아, 한 명 죽은 거야. 괜찮아.
고.
애송, 애송.
할매, 할매 봐줘. 뒤에.
하늘에 치는 중.
하늘 내림, 하늘 치고 한 대.
스크림이야, 스크림.
금강.
서브로 일어나요.
엉셔, 엉셔.
하늘 내림. 하늘 내림. 하늘 내림.
하늘에 치는 중.
할매 봐.
나 힐.
멜리, 빠지고.
버리고.
서브 넣었어.
나 큐.
빠져. 내 힐.
루비, 루비, 통 뺐어, 통 뺐어. 들어가.
거기에 안 들어가. 하나, 둘, 셋, 통원.
네, 카트. 카트.
할매 바로 봐. 갑순이 타. 갑순이.
애송 한 대, 애송 한 대, 애송 한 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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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글로 가, 글로 가, 글로 가, 글로 가.
죽였잖아.
그냥 가.
선대, 다시 죄송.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 내가 터진 거 못 봤다.
앞돌림 힐.
할배, 할배, 할배.
거기 안쪽에 하나, 둘, 셋, 통화 멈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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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검기.
내 힐.
아야, 아야, 아야 쳐요. 커졌잖아, 또.
서브 넣었어. 힐 들어가.
큐.
하늘 내보자, 1번.
갑순이 디센.
들어온다. 멜리.
갑순이 디센 꼬. 눈뽕, 눈뽕.
아, 눈뽕.
멜리 했어.
눈뽕 쳤어.
인스타 빠져. 힐 들어가. 나 찍었어.
소환 좀, 소환 좀.
갑순이 찍었어. 갑순이 찍었어.
앞에 꼬, 앞에 꼬.
소환 좀, 소환 좀.
자, 자, 자.
소환 좀, 소환.
아, 반대.
법사, 달려, 선주, 달려, 달려, 그냥.
좀 더 끌어, 뒤로
달려, 달려, 그냥.
오, 다시 구해요.
끌어, 뒤로 끌어.
나타.
멀다, 멀다.
갑순이 쪽 봐요.
통 뺐어. 이제 또, 통은 또 나올 거야, 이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할배, 할배.
거기 안쪽에 하나, 둘, 셋, 토모 멈춰요.
내 힐.
할배. 할배 디센 없잖아.
거기, 검기.
예, 토모 빠지고 사진 찍게, 바로.
어.
예, 토모한다.
아, 할배 딸핀데, 와, 씨.
안 한다, 안 한다.
새침, 새침.
새침, 새침.
할매 찍어, 할매. 같이, 할매, 풀려줘.
할배 치고 있어. 할배 치고 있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난 나왔어.
할매, 할매, 한 방.
거기 앞에서 하나,
내가 힐. 내가 힐.
할배, 한 방.
둘, 셋, 토모 멈춰요.
거기, 거기, 검기.
수룡 보이지? 1번.
야차 힐. 야차, 야차, 야차.
1번, 1번.
야차 어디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찍었어, 나 찍었어.
하늘 내림.
아이고.
하늘 내림, 하늘 내림.
내 힐.
오케이.
소환 좀.
네, 빠져, 빠져, 법사 타봐.
소환 좀, 소환 좀.
많아,
나
한 방 더 왔다,
많아.
타야 돼.
좁아, 좁아.
한 방 더 왔어.
와.
맑아, 맑아, 맑아. 야차 빼고 맑아.
나 말, 어씨, 뭐야, 말을 볼까?
오케이. 이건 찍고 들어가고.
인스타 다 타춤, 너 여기 있지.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요, 형.
아니, 그냥 해봐. 어. 바로 서브한 뿌려, 서브한 뿌려.
인스타 빠져. 나타, 나타, 나타. 1 들어, 들어.
내 힐.
아니, 서브 넣었어.
새침, 새침, 막아, 새침, 막아.
바로 하늘 해봐. 내 쪽.
인사 쪽.
인사님.
인사 살아, 디센 좀 타라, 임마.
갑자기 쪽. 페러.
큐.
하늘 풀어줘. 앞에 봐. 공일비 하나, 둘, 셋, 도망 멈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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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검기, 검기, 검기.
내 큐. 내 힐.
서브 가.
내
아야.
아야 쪽.
힐.
아야, 술로, 아, 빠지고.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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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아야, 멜리.
나
할배 한 대.
1번, 1번, 할매 봐.
할배 한 대.
할매, 할매, 할매.
아.
돌았다. 치는 중, 치는 중.
하늘 내림 치고 있어. 한 대.
풀어줘.
한 방, 한 방, 한 방.
죽였어.
거기 위에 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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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롱.
야차 힐.
슬롱 꼬.
술롱.
야차, 야차, 야차 힐.
통화는 못 들어.
슬롱, 슬롱 치고 있어.
묻었어. 톰은 묻었어.
술롱 계속 가. 아, 할매가.
금강이야, 금강.
금강이야, 금강, 금강.
터졌어.
아, 술롱 빠지고 할매, 할매.
내 힐.
네.
할배, 할배.
오케이.
죽지 마, 죽지 마.
안 아파, 할배, 할배, 할배.
큐에. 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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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매. 뒤에, 갑순이 쪽에.
슬롱, 슬롱.
오케이.
난 슬롱 치고 있을게, 그럼.
할매 봤어, 봤어, 봤어.
내가
할매 풀려줘.
어.
거기, 거기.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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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점사해, 점사해, 점사해.
톰사에 앞에 톰.
거기, 거기.
할매가, 할매, 할매 계속 가. 부활 못하게.
4번, 4번 힐.
보내, 보내.
바로 한 거
풀려줘.
할매 치는 중,
아니야?
내 큐.
치는 중, 치는 중.
풀려줘.
할매, 할매, 할매,
한 방, 한 방.
네.
검기 한 대 죽였어. 루비, 루비.
살할 거야, 살할 거야, 할매 올 거야, 할매 올 거야. 갑순이 탈 준비. 갑순이 타.
애송? 루비,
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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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매.
큐.
할매.
풀려줘. 일 들어와요.
통 뺐어, 통 뺐어.
힐.
할매 치고 있어.
거기 하나, 둘, 셋, 도망 오셔요.
할매, 나, 할매.
형, 하면 빠져, 이제. 하면 아니야.
거기, 거기.
할매, 할매, 할매 봐. 하늘 뒤에.
내 힐.
멜리. 걔 풀려줘. 따라가, 따라가, 풀려줘.
할배, 할배, 할배. 앞에 우리 격순 나와, 이제.
거기 안쪽에 하나, 둘, 셋, 도망 오셔요.
거기, 검기.
내 큐.
네, 토마토야. 서브 넣었어.
눈뽕에서 또.
살짝 빠져, 눈뽕이야. 할매 들어온다. 하늘내리, 하늘내리, 풀려줘.
눈뽕이래. 뒤로 빠져.
하늘에 가, 하늘에 가.
하늘에 치는 중, 치는 중.
하늘내리 풀려줘.
한 방, 한 방.
자,
할매 봐, 할매 봐, 할매 봐, 바로.
할매, 할매.
할매, 할매 꼬.
잘했어.
할매, 한 대.
맞아, 맞아, 맞아. 샌드, 샌드.
내 힐.
죽였어, 죽였어.
힐드, 힐드.
막아, 막아.
말가, 말가. 마리아, 마리아. 아이고.
아, 소환 안 돼.
아, 있다, 있다, 있다,
와.
쪼크야, 쪼크야, 씨, 쪼크야.
있다.
나 오늘 바로 했는데, 씨.
잘했어, 잘했어요, 근데.
아, 씨.
잘했어요.
아, 어떻게 하면 인기가 저렇게 좋지? 비법 좀 가르쳐줘요.
아, 나 진짜 저렇게 찍으라고.
나타.
투먼, 공셔.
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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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파, 검기, 검기.
레드선. 뭐 터졌다.
가.
새침, 새침.
내가 힐.
새침.
새침 멜리.
예송, 할매, 할매.
빠져, 빠져, 빠져.
어.
들어가. 공인배 하나, 둘, 셋,
돌아, 돌아.
레드 한 대.
투먼 공셔.
동길 대표
내 힐.
검기, 검기.
한 대. 오케이. 워리어. 서린, 서린.
오른쪽, 빠지고.
서린 한 대.
이제
서린 한 대.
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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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질 준비, 이제.
얘 도망간다.
용사, 용사.
빠져, 빠져, 빠져.
자, 이제 들어온다. 고, 이제. 이제 고!
막공이 하나, 둘, 셋, 토모 공셔.
돌아, 돌아, 돌아. 검기, 검기,
라세
내가 일할게.
검기.
한 대. 터졌다.
검기, 검기.
터졌다. 드디어.
있어, 있어, 빠지고.
들어와, 앵란이.
애송, 애송 멜리.
앵란이.
해송 한 방.
애송 멜리.
앵란이. 할매.
할매, 할매, 할매. 새로.
할매.
이제 다시 들어올 준비, 다시 들어올
토모 나와. 큐 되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준비.
들어와, 들어와. 꼬셔, 꼬셔. 우리 집이 왜 하니?
들어올 준비.
우리 집이 왜 하니?
언니.
자, 이제 들어온다.
서로 더, 서로 더, 서로. 돌아, 돌아.
들어온다, 이제 고!
공이비 하나. 큐 되면 하나, 둘, 셋.
돌아, 돌아, 돌아.
어, 안 돼! 못 봐!
검기, 검기, 검기.
힐 들어가요!
어메.
들어와, 들어왔다, 들어왔다.
말가, 말가, 말가.
와.
힐 들어왔다, 힐 들어왔어.
아.
나 힐 들어왔어. 나 살았어.
법파 다 왔다, 법파 다 왔어.
와, 닭발 뜬 거 봐. 씨. 소름이다, 씨. 힐 들어가, 힐 들어.
대박인데, 이거는?